음.
아까 보니까 이 홀드가 힘을 많이 빼는 홀드야. 이 홀드가.
아,
어,
그러니까 이 홀드는
안 잡는 게 좋아요?
이것은 그, 이것도 되도록이면 잡지 마요.
어, 그거 잡고 깜짝 놀라. 내가 왜 이걸 잡았지? <laughs>
바로 노트만. <laughs>
이, 이 홀드가 좋아. 이 홀드도 좋고.
네, 잡자마자 내가 이걸 왜 잡았지? <laughs>
좋아. 너무 치기 힘들어도 그냥 툭 쳐요. 이렇게.
지금 없네?
툭. 이게 잡히죠?
아,
그래갖고 서고, 발은 이제 아무 데나 딛고 이렇게 잡아. 이게 좋죠?
네.
여기서 숨 바꿔서 이것도 보고, 한 번 더 가도 되고. 이렇게.
바로 위에 거 잡아도 되겠다.
네, 바로 이것도 잡아도 되고. 그 다음에 여기 클립을 하겠죠? 그 다음에 이거 잡아줬으면은 손 모아서 이거 잡, 잡겠죠?
음,
여기서 여기 눌러도 되고, 여기 딛고 이거 잡아요. 그 다음에 여기 잡았죠?
네.
그러면은 곧바로 이게 잡힐 거예요. 이거 홀드 좋아. 여기다 그리고 이거 두 개는
안 잡는 게 좋을 것 같,
아니, 잡아주면 도움이 돼요. 이걸 잡아. 그래가지고 그 사이즈에도 여기 딛고 저기가 곧바로 닿아요.
어,
여기를 이렇게 잡고 이렇게 잡아.
아,
아,
엄지를 넣고.
엄지를 넣고. 아, 거기가 지금 가운데만 튀어나온 데죠?
이쪽에. 어, 어.
위에 잡는 데가.
예.
엄지 넣는 데는 적고, 손,
어,
그러니까 여기를 이렇게 찝어.
아,
그러면은 힘이 이렇게 되거든.
아. 확실히 유령이 좀 중요하구나.
잡을 수가 있잖아, 이렇게.
어,
그럼 이 상태에서 여기다 얼른 발을 올려.
네,
그래가지고 오른발을 이렇게 딱 오른발에 체중 실으면서 이렇게 손을 바꿔서 이거 잡을 거 아니에요.
네.
그러면은 여기다가 들고 당겨서 했어요. 여기를 잡아줘. 그 다음에 이걸 밀어줘요. 이렇게 아웃으로.
아,
그 다음에 오른손으로 잡아당겨.
네.
오른손으로 잡아당기면서 왼손이 잡히도록 쭉 잡아요. 이렇게.
아,
이 상태에서 그대로 저리 가는데 다리를 이렇게 해가지고 오른발을 눌러줘야 돼.
벽에.
알, 알겠죠?
왼벽을.
네.
그 다음에 발 올리고 이걸 잡았어요.
네.
똑같이 할게요. 예?
손을 모아. 아니, 처음에는 이거 잡고 이거 잡아준 다음에 손을 한번 털어요. 여기서 손 바꾸기는 힘들거든.
어, 네.
그래서 이렇게 잡아. 그다음에 여기서 몸을 이렇게 틀어가지고 일단 이걸 한번 잡아줘.
어,
그 다음에 툭, 툭 차면서 이걸 들어주고 그대로 가요.
아,
알겠죠?
네.
네.
그 말이었구나.
그 다음에 손 모아준 다음에 발을 올려주고 이렇게 가고, 손 바꿔서 다시 왼발 올려주고 이렇게 가요.
어, 네.
알겠죠? 여기서 그대로 가면 안 돼. 여기는 힘들어. 왜냐면은 수직선상에서 많이 벗어났잖아요. 그러니까 수직선상에서 되도록 가까운데 여기 디디고 치면 안 가잖아요.
어, 네.
그러니까 여기 디뎌줘. 그래갖고 오른발 여기 밑에서 홀드하면서 그 다음에 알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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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 상태에서 일단 여기를 잡아요. 이 홀드가 모양이 안 좋아요. 오른발을 올려줘요. 이렇게. 오른발을 끼지 말고 여기서 손을 모아서 오른손 이렇게 가.
아, 오른손으로.
아까 자꾸 바꾸라 하셨어.
오른손이 가면 사실 발 안 바꿔도 수직선상이기 때문에 밑에서 홀드 때문에 툭 치면 이게 잡혀요.
어,
근데 안정감 있게 가려면은 발을 바꿔. 그냥 이렇게 가요. 알겠죠?
방법이. 아, 이렇게 설명하면서도 되게 여유로우시네요.
그 다음에
그니까.
그 다음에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면 안 돼요.
인으로?
이렇게 쳐들어. 무릎이 바깥쪽으로 빠져나가지.
완전 실패하고.
어. 그래서 힘이 도무지 안 들어.
여기 딱 걸리는 게 더 좋아요. 그리고 이거 왼손으로 잘 바꿔요. 딱 이렇게 해주고 여기를 잡는데 힘들면은 그냥 여기 손 이렇게 잡아.
네. 저 그게 안 돼서 아래 잡고 위에 잡거든요. 언더를 이렇게 잡고.
그러니까 그래서 내가 피시 보고 힘들어 한 거예요.
아,
이게 힘들면은 이게 더 쉬워요. 그 다음에 발 올리고
음.
대기. 걸었어요. 하강.